야, 어느덧 유월로 접어들었습니다. 유월은 초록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자, 나무도 울창하고 또 기온도 좋고 이러다 보니까 어디론가 확 떠나버리고 싶은 마음인데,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을 찾아와 봤습니다. 바로 꿈과 희망의 나라 과천에 있는 테마파크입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저의 숨겨뒀던 아니면 잊고 살았던 동심을 한번 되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풍경과 사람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괜히 지금 기분이 업되고 지금 즐거운데 워워 시켜놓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내한수 시작합니다. 우!
Where were you when I needed you, when I needed you back then? What am I supposed to do while you just play pretend? All those nights and stupid fights is how it always ends, always ends. Mm. Gave you all.
자, 여러분들께서도 익숙한 이곳 바로 S랜드입니다. 보세요. 티비에서 보셨던 이 지구별 모형도 보이고요. 우리 이 지구별 모형 앞에서 요 기념사진 하나씩 찍고 갔었거든요. 테마파크 왔으니까 놀이기구 한번 타보고 가야겠죠. 자, 어떤 놀이기구를 타면 잘 탔다는 소문이 날까요? 네, 제가 알아서 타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laughs> 음. 저기 회전목마가 보이거든요. 저 오늘 첫 타자로 회전목마를 선택하겠습니다. 고! 고 고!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놀이기구는 바로 놀이동산의 터줏대감 회전목마입니다. 가장 멋진 놈으로 골라 타봤는데요. 여러분, 저 어떤가요? 백마탄 왕자님 같지 않은가요? 단지 제한적인 공간에서 크게 회전을 하고 있는 것뿐인데 어쩜 이렇게 재밌던지요. 이래서 회전목마가 오랜 시간 남녀노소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나 봅니다.
아, 좋다. 어, 진짜 좋은데요? 날씨도 좋고 나무도 푸릇푸릇하고 아, 왠지 오늘 예감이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놀이기구 타러 쭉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여기 바이킹 담당하시는 분 맞으세요?
네, 맞아요.
저 바이킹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응.
한번 타고 가세요. <laughs> 아, 그래요?
타고 가려고 왔죠.
<laughs>
근데 잠깐만, 제가 초면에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장기 두실 줄 아세요?
네. 장기요?
못한다 그래요. 못한다.
장기 못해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면 저랑 장기판에서 알까기 한 판 할까요?
아, 알까기는 또 제가 잘하죠.
콜! 가보죠. 아, 세림 씨부터 먼저 해주세요.
음, 아무거나 먼저 치, 치면 될까요?
아, 그럼요. 세림 씨 지금 바이킹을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손님들이 많잖아요.
네네.
기억에 남는 손님들이 있으세요?
어제 오신 손님 중에 할머니랑 이제 아이랑 오신 손님이 있었는데 손님이 계속 없는데 아이가 계속 타고 싶어 해가지고 할머니가 너무 죄송하셨나 봐요.
응. 응, 응.
죄송하다면서 그 박카스랑 두유를 주셨는데 아 진짜 그거 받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어. 어.
오늘 진짜 마음껏 즐기다 가세요. 아, 했더니 진짜 마감까지 다 타고 가셨어요. <laughs> 계속 타고 가셨어요.
<laughs> 야, 정이 오갔네요.
네, 감동받았잖아요.
어.
전 그런 손님분들 오면 진짜 감동받아요.
응. 응. 되게 기분 좋겠다.
그죠, 그죠.
어.
칠까요?
<laughs> 치세요. <laughs> 아, 그럼 보내주세요.
<laughs> 아, 저도 보내버리고 싶어. <laughs> 헐!
<laughs> 아, 이 뭐야?
이럴 수가.
뭐, 본인이, 본인이 있다 나가 떨어졌는데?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자, <laughs> 자, 그럼 제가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자, 와우.
오, 드디어 두 개 보냈습니다.
와, 어, 나 이거, 이게 지금 왕이 가버리면 내가 힘이 없는데?
왕이 가는 게 좋은 거였네요.
그렇지, 내가 이 하나로, 쫄병 하나로 얘를 보낼 힘이 없을 것 같은데?
왕만.
그럼 내가 튕겨나가잖아. 어!
아, 저거 나갈 것 같은데?
어. 어, 예. <laughs> 자.
힘 조절이 아침이어가지고.
자.
<laughs>
근데 또 내가 궁금한 게 있어. 다양한 이제 직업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곳에서 일을 하시게 됐어요?
네.
음.
고졸 취업 막 한참 할 때 그때 서울랜드가 딱 들어와가지고.
어. 야, 그러면 선택받은 분이신 거네요?
네? 아, <laughs> 부끄럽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일하신 지 꽤 오래 되셨을 것 같은데?
중간에 퇴사를 한번 하긴 했었어요. 이제 멀리 이사를 가게 돼가지고 그 전 거랑 지금 다니고 있는 거랑 하면 한 사 년 정도? 사 년 차?
사 년?
일 년 반 정도 쉬었는데 그동안 이제 다른 일도 하고 했는데요. 그동안도 계속 다니고 싶은 거예요, 여기가.
계속 여기 일했던 게 막 생각이 났었구나. 음.
네, 그래서 일용직으로도 계속 나오다가 결국에는 다시 이쪽으로 먼 거리에도 불구하고 다니게 됐죠.
음.
다시.
되게 행복한가 보다, 여기서 일하는 게.
<laughs> 여기 있으면은 뭐 나이 먹어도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laughs> 그 뭔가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아. 여기는 사람들이, 가족들이 오거나 친구들이 올 때 되게 해피한 상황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즐기려고 오고 기분 좋은 상태에서 오니까 사람들 표정도 다 밝고 밝은 사람들 보니까 또 그런 기운도 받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더 보, 보는 즐거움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즐겁게 한번 날려드릴게요.
네. <laughs> 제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자, 어? 어!
이제 동점입니다.
동점입니다. <laughs> 자, 한번 내가 날려드릴게요.
네. 네.
아,
<laughs>
아!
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폭, 자폭.
<laughs>
자, 제가 오늘 이겼습니다. 요거 하나 차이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우리 지금 이거 장기알로 우리 지금 이거 알까기를 했는데 장기알에서 이제 신의 한 수를 준다 그러잖아요.
네. 아, 그죠, 그죠.
음, 세림 씨 인생에서 신의 한 수는 뭐예요?
음, 아무래도 여기 다닌 게 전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요.
왜?
일단 제 첫 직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뜻깊어요, 여기가.
어, 어,
그래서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도 다 랜드 사람들이고 뭔가 그 억압받지 않는 그 환경에서 일하는 게 되게 좋아요.
음.
다른 데서 일할 때는 안 걸리던 변비도 생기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변, 변비까지?
<laughs> 그래서 저는 여기서 활동하기도 편하고 사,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돈도 많이 주니까 네, 그런 맛에 다니는 거죠.
어. 아, 진짜? 좋다. 아, 제가 지금 신의, 그 세림 씨랑 알까기 하면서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긍정적이고 어, 밝은 기운을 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어, 제가 영광입니다.
기분도 좋아지고. 아, 무슨 영광이에요.
<laughs>
저도, <laughs> 저도 기분 좋고 영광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목적 달성하러 가야죠.
바이킹이요?
그렇죠.
어?
가볼까요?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리 가면 되나요?
네, 따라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
왼쪽에 계시는 손님분들 먼저 하늘 보시고요. 머리로 만세해주세요. 만세. 오케이, good. 안전바 고정. 내려오는 안전바에 머리가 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 <laughs> 우!
오, 올라가자.
야! 재밌어요! 바이킹으로 한껏 들썩였던 마음을 잠시 가라앉히고자 한쪽에 마련된 가든을 찾았습니다. 이곳에는 시원한 인공폭포와 다양한 꽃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는데요. 떠나간 봄이 다시 돌아온 듯 화사함 그 자체였습니다.
아기자기한 조형물 사이를 걷고 있노라니 잠시 동화 속인가 하는 착각마저 들었는데요. 그럼 힐링도 했겠다! 재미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파크 오면 진짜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거든요. 어딜까요? 가보시죠. 응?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여기 다섯 발에 삼천 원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저 그러면 어, 저 그러면 다섯 발.
가격은 이렇게 있고요. 다섯 발 하실래요?
네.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네.
여기 여기 서서 해야 되는 건가요?
자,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꼭 잡으세요.
예.
힘을 주시고 이 번에다가 두 개 경품 드려야지요.
예. 와우.
지금 여덟 개부터 이건데요.
네.
여기서 하나 고르실까요?
저는 음, 음 저희 딸이 분홍색을 좋아하거든요.
물총도 있고,
어?
아니면 라이언 하나 드릴게요.
어, 이거 너무 좋은 거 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요거 사장님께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선물을 주셨어요. 사장님, 우리 이거 보면서 안녕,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laughs> 자, 아, 사장님 혹시 장기 두실 줄 아세요?
네. 아니요.
그렇죠.
네.
다행입니다. 우리 그럼 장기 대신 장기판에서 알까기 한번 하, 해볼까요?
그럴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알까기 스타트! 오! 할게요.
네.
어, 예.
오, 예.
응? 자, 사장님, 근데 여기서
아, 우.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한 여기서 십오 년째 합니다.
십오 년이요?
네.
아,
음.
손님들이 다
네. 아!
<laughs> 재밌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온 거잖아요. 예?
네.
그러면 보는 선생님들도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손님들 되게 다양하지 않아요? 예, 던질 때 보면.
다양하시죠. 네.
응.
던질 때 보시면,
어, 음. 오, 예! 자, 이제 자, 박빙입니다.
아, 왕건이 나갔네. 네.
아! 어, 잘하신다.
<laughs> 전 네 개 남았어요.
잘하신다. 오, 제가 사장님한테 질 것 같은데?
<laughs> 네 개 남았습니다.
어? 와. 자, 사장님, 그러면 여기 또 오신 손님들이 아까 되게 다양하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되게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세요?
젊은 청년이 왔었는데 이걸 엄청 많이 하고 갔어요.
근데 하나도 못 터뜨렸어요.
아니요, 이제 많이 터트려서 인형을 여러 개 가지고 가셨는데 그 뒷날 또 왔어요. 알바를 많이 해가지고 네, 이거를 하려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어, 그런 적이 있어요.
어, 그래서 와, 사장님한테 너무나도 훌륭한 고객인데요.
어, 기억이 남아. 기억이 남아요.
어, 아, 그럼 그런 고객들이 좀 많아야 될 텐데 요즘 좀 코로나 때문에 조금 그렇죠, 힘들죠.
음, 요즘 너무 힘들죠. 힘들어요.
음,
요즘에는 이제 힘들어요.
잘 외출 자체를 또 자제하고 그러니까요.
많이 힘듭니다. 네네.
근데 마스크 쓰고 오면 안 되지 않을까? 야외니까 여기는 실내도 아니고.
근데 이제 그래도 경기가 힘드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여유가 있어야 많이 놀러 오잖아요.
음,
좀,
그래도 우리 좀 확진자 수도 좀 많이 줄어들고 또 그쵸, 격리 해제자도 많이 늘어나고 그러니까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요?
네. 네. 음, 음, 음. 앞으로 좋아지겠죠?
그렇죠?
희망을 가져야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더 쏴주시죠.
네. 그럴까요?
예.
이걸로?
아, 예, 시원하게 자폭을 해드렸네요. 자, 제가 합니다.
아! <laughs> 승리했습니다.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사장님, 자, 우리가 장기 둘 때 신의 한 수를 둔다고 하잖아요.
네.
사장님 인생에서 신의 한 수는 뭘까요?
그냥 열심히 사는 거.
열심히?
예, 저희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그냥 열심히 살았다는 게 가장 제가 보람 있고 그래요.
보람 되시죠? 행복하시고.
네.
사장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약간 살짝 주춤한데 극복하셔가지고 더 해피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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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저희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네. 제가 어릴 때 제일 좋아했던 놀이기구 중에 하나가 이 청룡열차거든요. 요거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같이 타실래요? 네? 감독님, 촬영 감독님, 우리 같이 타시면 고, 끄떡끄떡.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같이 안 타신다네요. 저 혼자 타야 될 것 같아요. 야, 청룡열차를 탈 때만 느낄 수 있는 이 긴장감. 와우! 다녀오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우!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이 긴장감이 느껴지실까요? 너무 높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Three, two, one.
자, Good, good. 야, 우리 테마파크를 왔는데 맛나는 간식 타임 한번 지나쳐 가야 되겠잖아요? 저는 쫀득쫀득한 터키 아이스크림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리 오시죠. 자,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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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안녕하세요, 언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어. <laughs> 우와.
아이고, 쫀득쫀득 아이스크림.
야, 이게 진짜, 진짜, 진짜 이 아이스크림인 거죠?
예, 예, 예.
와.
잘 잡아요? 많이 드릴까요? 여기 있습니다요.
네?
어, 예, 잡았어요.
어, 뭐야?
어, 쏘리, 쏘리, 언니.
<laughs>
알겠습니다. 잡아야지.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쏘리, 쏘리, 맛있게 드세요.
어.
너 아이스크림 좋아해?
아이스크림 좋아하지.
그러면
음. <laughs>
oh my god, sorry 언니.
어머.
아, 그럼요, 많이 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요.
네.
고맙습니다. 어마야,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laughs> 어.
여기 있네.
야, 야, 없자.
어마야. 쏘리 언니, 여기.
아, 아, 정신, 정신 오늘 딱 빼놓는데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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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언니.
아,
어마야. 아니, 이거 다 서비스.
아, 아, 와, 고맙습니다.
너무 잘생겨서요. 이거 다 서비스.
얘 또 장난치네.
뭐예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네.
와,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음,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야, 테마파크에서는 터키 아이스크림, 터키, 터키 아이스크림이죠. 음, 터키. 어? 어, 저는 자 어디로 이제 또 다른 어, 놀이기구를 타러 이동을 하러 갈 건데, 자 멋있게, 자 제가 멋있게 놀이기구 타러 가는데 또 요런 것도 한번 더. 자, 자 돌면서 고 갑니다. 자,
청룡열차에서 머리가 너무 많이 흔들린 탓일까요? 느릿느릿 이동하는 이 어린이 자동차에서마저 나름의 재미가 느껴졌습니다. 아, 주변의 따가운 시선은 기분 탓이겠죠?
촬영감님 타보고 싶으시죠? 타보고 싶으시면 끄덕끄덕 끄덕끄덕. 아니 아니 안 타보고 싶 끄덕끄덕 끄덕끄덕. 예. 감독님도 타보고 싶은 요 얘 동물 정체가 뭘까요? <laughs> 자, 라라라라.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저는 후룸라이드를 타면서 이 더위를 극복합니다. 후룸라이드 고! 우! 짠짠. 자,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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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이제 올라갑니다. 우! 올라가서 바로 이제 내리막길이겠죠. 와! 와! 오! 아, Good! Good, good. 진짜 더위가 싹 날아간 것 같아요. 자, 후룸라이드 go go!
잠시 앉아서 공연팀의 멋진 무대도 감상하고 캐릭터도 만났습니다.
올릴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최 하은?
이곳에 오니까 모두가 어린이가 된 듯 해맑은 모습이었는데요.
이런 거?
사소한 재미들이 모여 행복한 하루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오후까지 테마파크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놀이기구도 타고 사람들이랑 만나서 얘기도 나눠보고 멋진 공연도 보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어가면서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우리들 기억 속에 영원한 꿈의 나라 테마파크에서 보낸 시내한수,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삭막해져 가고 있는 요즘 잊고 있었던 동심을 찾아보고 싶으시다면 내일이라도 당장, 아니 right now! 이곳으로 찾아와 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지쳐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시원하게 뚫릴 겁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멋진 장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